안녕하세요. 하늘과 바람과 별과 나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몬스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집에 온 지는 일 년 정도 된 식물인데요. 그동안 새잎도 많이 나오고 키도 많이 자랐답니다. 그 후에 새로 난 잎들인데요. 절반 정도가 찢잎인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몬스테라의 큰 특징인 찢잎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몬스테라의 찢잎은 식물이 어느 정도 성숙했을 때 나온답니다. 아직 성숙하지 못한 몬스테라의 경우는 찢잎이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새로 올라온 줄기에서는 다섯 장, 일곱 장 정도 그냥 잎이 나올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잎이 크기가 어느 정도 커지고 있을 때 찢잎이 나오는 경우가 높답니다. 어른 손바닥 정도 크기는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온도와 햇빛인데요. 너무 그늘진 곳도 아니고 너무 햇빛을 많이 받는 곳도 아니어야 해요. 몬스테라는 빛을 골고루 받기 위해 잎을 찢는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적당한 햇빛이 꼭 필요합니다. 햇빛이 오는 쪽을 보면 몬스테라의 잎들이 자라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화분을 돌려주며 빛을 고루 받게 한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햇빛을 받게 되면 잎이 누렇게 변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주의해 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몬스테라의 찢잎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이 확실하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에 따라 제각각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식물의 상태가 좋지 않거나 죽어가는 경우라면 다양한 방면에서 조치가 필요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금 키우는 장소에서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찢잎과 그냥 잎이 번갈아 나오는 경우도 있답니다. 어쨌거나 몬스테라를 구매하셨다면 분명히 찢잎은 나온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몬스테라 가지치기는 스킨답서스와 비슷한데요. 찢잎이 아닌 잎들은 스킨답서스 잎을 크게 확장시킨 모습과 닮지 않았나요? 여기저기로 뻗은 줄기들을 다른 줄기 위로 걸쳐 놓고 있답니다. 모두들 예쁘고 튼튼한 몬스테라로 키우시길 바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